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미스터트롯 오디션 편집본 봐도 봐도 감동입니다. 봐도 봐도 감동입니다. 그런데 그때 미처 모르고 지났던 그러한 영상들이 많이 편집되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장민호 씨와 김호중 씨가 정면 충돌한 그 모습도 굉장히 감동이 큽니다. 이들이 정면 충돌이라고 하는 것은 김호중 씨는 마스터 오디션에서 1위를 했고 진을 했고, 또 장민호 씨는 김호중 씨가 타장르에서 온 사람이 1위를 했다는 것이 영 자존심 상해해서 오디션 팀 미션에서 장민호 씨가 또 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1대1 데스매치에서 장민호 씨 진, 김호중 이 진 두 사람이 정면 충돌을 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의 정면 충돌하는 그 모습은 정말 찐이었습니다. 장민호 씨는 의상부터 범상치가 않았습니다. 하얀 바지저고리를 입고 나와서 님이라는 노래를 부르는데 정말 목에 핏줄이 설 만큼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지목은 장민호 씨가 했고 지목을 당한 사람은 김호중 씨였습니다. 얼마나 장민호 씨가 긴장을 했는지 마이크 든 손이 달달달 떨렸습니다. 크게 눈치 못 챌 만큼 덜덜덜 장민호 씨는 떨고 있습니다. 장민호 씨는 언제 어디서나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큰 욕심이 없기 때문에 여유 있는 사람인데 장민호 씨는 의상을 갖춰 입을 때부터 비장한 각오를 하고 이 무대에 섰습니다. 왜? 지금 진으로 가능성이 있는 김호중 씨를 지목을 했기 때문에 비장한 각오로 노래를 불렀습니다만 졌죠. 졌습니다. 7대4. 정말 7대4라는 건 막상막하라는 겁니다. 뭐 10대 매치나 이렇게 지는 게 아니라 7대4는 막상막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김호중 씨가 그 성악톤으로 무정브루스를 너무 잘하니까 게임이 안 될 것 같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의외로 마스터들은 고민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김호중 씨는 그날 많이 아팠다 그럽니다. 더군다나 감기로 많이 아파서 가수에게 감기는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도 무대에 딱 섰는데 서자마자 장윤정 씨, 어떻게 이런 목소리가 나와? 희한한 사람이다. 장윤정 씨는 오디션 내내 괴물이라고 했습니다. 성악톤으로 트롯을 너무 잘 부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주변의 그 분위기를 완전히 집어삼킬 듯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노래를 하니까 박수가 막 폭탄으로 쏟아져 나오지요. 조영수 씨도 어, 어 하고 깜짝 놀라는 모습이죠. 임영웅 씨 또한 대기실에서 조용히 아주 심각하게 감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는 대기실에서도 늘 조용히 자기 내면 세계에만 충실한 사람이죠. 근데 이찬원 씨 또한 두 분 중 장민호 씨나 김호중 씨 중에서 진이 나올 것 같다. 이만큼 두 사람의 무대가 결승전이라 할 만큼 살떨리는 그런 무대였습니다. 이 마스터들이 가장 어려운 선택이 될 것 같다고 이구동성으로 막상막하의 무대를 연출했다는 거죠. 영탁 씨도 아, 마스터들 힘들겠다, 고민이겠다 하니까 얼른 또 붐 씨는 두 사람 가위바위보 해서 정하자. 우리 심사 못하겠다. 그런데 장민호 씨가 이기는 걸로 하면 어떠냐. 나이가 많으니까 그랬죠. 어쨌든 또 이 긴장된 순간을 붐 씨가 탁 나와서 붐 씨 참 재치는 타고난 재치예요. 조영수 씨도 두 사람 빈틈이 없다. 빈틈이 없을 만큼 다 잘했다. 다만 이 두 곡은 너무 템포가 느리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두 곡이다. 경연에서 하기에는 위험하다. 잘못하면 숨도 잘못 쉬는 것까지도 마스터들에게 들킬 수 있을 만큼 어려운 곡을 했지만 두 분 다 너무너무 잘했다. 누가 이겨도 누가 져도 이거는 흠잡을 곳이 없을 만큼 잘했다. 장윤정 씨는 또 나이에서 나오는 그러한 무게, 묵직한 그런 감이 있다. 역시 김호중 씨한테 자꾸 괴물이라고 해서 미안하지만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다. 그거 대비 장민호 씨도 그 연륜이 말해주는 그 노래 대단하다. 그리고 장민호 씨에게 묻죠. 김호중 씨를 선택한 거 어떻게 생각하냐? 후회 안 하냐? 그러니까 선택에 대해서 후회 1도 없다. 1도 없다. 그리고 진 것에 대해서도 후회 없다. 장민호 씨는 그 특유의 아름다운 웃음을 보이면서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어깨동무하고 퇴장을 하죠. 김호중 씨는 역시 장민호 씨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던집니다. 근데 우리는 원 없이 공연을 했고 이런 것이 우리가 경연이 아니겠느냐. 그 후로 장민호 씨는 여기에서 7대4로 지면서 약간 판세가 불리해지기 시작하죠. 불리해지기 시작하고 또 파트너, 동훈군의 파트너 하면서 조금 불리해지기 시작했지만 역시 장민호 씨는 탑7에 드는 데는 무리가 없었습니다. 만약 미스트롯 탑7에 장민호 씨가 여기에 들지 못했다면 오늘날과 같은 탑7의 분위기, 트롯맨들의 분위기는 아마도 없었을 겁니다. 장민호 씨가 불리한 조건을 본인이 스스로 선택해서 1대1 데스매치에서 덧쳤고 파트너즈에서 정동원 군에게 유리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본인이 불리한 그러한 점수를 받으면서까지 본인을 희생할 줄 아는 장민호 씨가 있었기에 오늘날과 같은 트롯맨들의 조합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고 그것이 유지되고 있다.